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는 그린케미칼에 대해서 정량적 분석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관련 주요 내용은 정량적 분석이며 분석에 대한 과정을 투자자분들께 공유드림으로써 기업 정량적 분석에 대한 기본적인 가이던스 제공 및 시작에 대한 계기의 제공을 드리기 위한 목적입니다. 거론되는 기업은 현재 보유하고 있으며 해당 기업의 매수 매도 추천은 절대 아님을 알려드립니다. 내용 중에 일부 오류가 있을 수 있으며, 오류가 있을 수 있으며 해당 내용에 대한 <clears throat> 모든 판단 및 투자 결정에 대한 책임은 해당 내용을 읽으신 투자자에게 있음을 사전에 알려드린 바입니다. 일단 정량적 분석 설명드리기 전에 간단하게 그린케미칼의 사업 내용, 제품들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자공시를 보시고요. 그린케미칼의 사업 보고서를 잠깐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사업의 내용. 그린케미칼은 석유화학 계통도의 마지막 단계인 이오를 이오, 산화에틸렌을 주 원료로 사용하여서 산업 전반에 걸쳐 다양하게 사용되는 기능성 화학 제품의 제조 및 판매 사업을 영위하고 있습니다. 화학기업이고요. 제품을 보시면은 네, 크게 네 가지가 있습니다. 이오에이, 어, 제지, 섬유, 고무, 페인트 등의 산업 분야의 계면활성제, 세정제, 침투제, 습윤제 등의 다양한 목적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이케이 두 번째로 윤활유, 가스정제, 화장품, 반도체, 세정제 등의 기초 및 원료 및 첨가제 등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비엠씨, 비엠씨는 지금 주목할 재료고요. 주로 기능성 플라스틱의 일종의 피씨 제조의 중간 원료로서 사용되고 있으며 향후 이차전지 전해액 등으로 수요처가 확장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이차전지 이거 기억하시고요. 후반부에 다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에이엠, 아크릴 모노머, 주로 플라스틱 및 목재 등의 자외선 경화형 코팅제, 방화필름, 렌즈, 잉크 및 도료, 접, 접착제 등에 사용되고 있습니다. 아크릴 모노머는 국내 기업 중에 미연에스씨가 상당히 많은 제품들을 생산, 생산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간략하게 그린케미칼에 대한 설명을 드렸고요. 정량적 분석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손익계산서 측면으로 해갖고 매출액 및 영업이익 오피엠을 십칠 년 일 분기부터 이십 년 일 분기까지 분개했고요. 십칠 년 일 분기 매출액 십칠 년 일 분기부터 이십이 년 일 분기까지 십칠 년 일 분기 매출액 대비 이십이 년 일 분기, 일 분기 매출이 약 일 점 오 배 정도 상승했습니다. 그리고 이십이 년 일 분기는 십칠 년 일 분기 이후 역대 최대 매출액을 찍었습니다. 상당히 긍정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다만 영업이익률 측면에서 오피엠, 오피엠 측면에서 들쭉날쭉하다가 이십일 년 사 분기에 구 점 이 퍼센트로 역대 최고를 찍었다가 <clears throat> 잠시만요. 이십이 년 일 분기에 육 점 육 퍼센트로 급감하는 아쉬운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역-, 매출액은 비록 역대 최고를 찍었지만은 이익도 영업이익도 큐큐로 이십이 년, 이십일 년 사 분기 대비 감소하는 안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유를 체크해 보았습니다. 지피엠 매출총이익률하고 판관비율을 매출액하고 이렇게 같이 연계시켰고요. 매출액은 파란색 맵대가 판관비율을 일단 먼저 보시면은 이 회색선이고요. 장기간 추세가 삼 퍼센트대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양호한 모습을 보이고 이십일 년 이 분기에 오 점 이 퍼센트로 바뀐 거는 체크해보니까는 일회성 대손상각비가 처리가 됐습니다. 판관비 쪽에서. 최근 연도 보시면 이렇게 계속 삼 퍼센트대 초반대를 유지하는 양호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판관비 측면에서는 장기적으로 양호한 모습을 보이고 있다 판단할 수 있고요. 다만 매출총이익률 측면으로 해갖고 이렇게 과거에는 한 오 퍼센트, 사 퍼센트대 때 상당히 낮은 이익률을 보이고 있잖아요. 근데 최근에 들어서 이렇게 팔 퍼센트대 과거 대비 한 두 배 정도 이렇게 많게는 세 배 정도 급증하는 이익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매출총이익률을 측면에서. 특히 이십일 년 사 분기에는 십이 점 오 퍼센트로 십칠 년 일 분기 이후 역대 최고 지피엠을 찍었는데 이십일 년, 이십이 년 일 분기에 구 점 칠 퍼센트로 다시 급감하는 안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일단은 변동비용, 변동비용 기업으로 추론 가능합니다. 그래서 비용의 성격별을 위해서 어떤 항목이 가장 많은 비용을 차지하고 있는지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보니까는 원재료 매입 비중이 비용 중에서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고요. 약 칠십 퍼센트대로 원재료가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 비용 중에서 그래서 변동비용 기업을 이미 확인됐습니다. 그렇다면 지피엠이 이십이 년 일 분기, 이십일 년 사 분기 대비 급감한 사이는 아무래도 원재료 가격의 급등으로 추정되잖아요. 그래서 원재료 가격을 체크해봤습니다. 원재료는 이오, 에탄올, 피오 이렇게 세 가지가 있고 주요 원재료는 십칠 년 일 분기부터 이십이 년 일 분기까지 추세를 그려봤는데 이십이 년 일 분기에 역대 최고 원재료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차트를 보시면은 이십 년대 코로나 팬데믹 때문에 유가가 급락했었잖아요. 아무래도 화학 제품의 원재료다 보니까는 국제유가에 좀 비교적 높게 연동되는 모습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제품 가격과 원재료 가격 스프레드를 체크해 봤습니다. 역시 확인해 보니까는 제품가보다는요, 이게 막대바가, 막대바가 제품가, 그 다음에 회색 선이 원재료가. 이십이 년 일 분기에 원재료 가격이 급등한 데 반해서 제품가는 그다지 상승하지가 못했습니다. 큐오큐로. 그래서 스프레드가 이렇게 이격이 좁혀져 와서 지피엠이 비교적 크게 하락한 사유가 확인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원재료 가격하고 지피엠하고 조합을 한번 시켜봤습니다. 확인을 더 추가적으로 확인하기 위해서 이렇게 확인해 보니까는 역시 이십 년 이 분기 제외하고, 제외하고 이렇게 원재료 가격하고 지피엠이 높게 연동되는 모습을 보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추세가 좀 약간 이상하게 튀네요, 보니까요. 이거는 파악을 못했는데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원재료 가격이 큐오큐로 이십일 년 사 분기 대비 높게 상승해서 제품가나 방금 전 스프레드가 이격이 좁혀진 거 보셨잖아요. 그래서 이런 사유로 인해서 지피엠이 이렇게 크게 감소한 사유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또 어떤 비용이 높게 증가해서 지피엠이 또 하락했는지 확인하는 게 또 필요해서 별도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그린케미칼은 수출 비중이 약 육십 퍼센트대 중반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수출 비중 약 육십오 퍼센트, 육십 퍼센트 중반대, 내수 비중 삼십 퍼센트, 삼십오 퍼센트 정도 유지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판매량 추이를 체크해 봤습니다. 매출액 측면으로는 상당히 긍정적인 모습을 보였었잖아요. 서두에서 설명드렸듯이. 다시 한번 요약을 해드리면은 매출액 측면으로는 음, 상당히 긍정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다. 성장하고 있다. 관건은 이익률이다. 이익률은 원재료 가격의 급등이 사유가 되고 있다. 그다음 추가적인 비용 상승분이 있는지 내용이 있는지 확인해 보겠다. 이렇게 세 가지를 말씀드렸습니다. 일단 매출액 측면으로 다시 딥하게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출액은 P와 Q의 관점으로 해서 체크를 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P와 Q 측면에서 양쪽으로 양방향 모두 상승하는 추세면은 베스트 케이스고요. P만 아니면은 P만 별도로 상승한 사유인지 매출액의 급증이, 그다음에 Q의 상승인지 그 여건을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Q 측면에서 판매량을 체크해 봤습니다.
판매량 측면에서 보시면은 아까 그 내수하고 매출이 사십 대 육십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판매량도 별도로, 별도로 분리를 했습니다. 그래갖고 판매량 주황색의 수출 판매량, 역대 분기 최대 판매량 이십이 년 일 분기에 기록했습니다. 비교적 양호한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내수 같은 경우에는 파란색인데 과거 박스권 상단 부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판매량 내수와 판매량 수출을 두 개를 개를 냈습니다. 그래서 막대관으로 조합, 조합시켰고요. 보시면은 이십이 년 일 분기에 판매량 측면에서 내수 플러스 수출 합계 판매, 전체 판매량은 십칠 년 일 분기 이후에 역대 최대 판매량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매출액에 영향을 주는 Q 측면에서 긍정, 긍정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P를 한번 따져봤습니다. P도 역시 마찬가지로 내수하고 수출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눴고요. 일단은 내수 쪽에서 제품가를 체크해봤습니다. 십칠 년 일 분기 이후에 이십 년 일 분기 제품가는 내수 쪽에서 역대 최고, 음, 제품 가격을 기록하는 긍정적인 모습을 보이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수출 관련해서 주황색 선인데 이십일 년 사 분기에 역대 최고 제품가를 기록하고 큐오큐로 약간 이십이 년 일 분기에는 감소했지만은 최고가 근처에서 있는 양호한 모습을 보겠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그린케미칼의 그 역대 최대 매출액 관련해서는 P와 Q와 측면에서 양쪽으로 모두 증가하는 베스트 케이스를 보이고 있습니다. 제품 가격하고 지피엠하고 조합을 시켜봤는데요. 제품 가격하고 수출, 제품가, 내수 제품가를 합산해서 조합 막대 차트로 조합시켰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이십이 년 일 분기에 역대 분기 최고 제품가 기록한 것을 보이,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비용 측면에서 아까 원재료 가격의 급등으로 인한 제품 가격 상승이 좀 미진해서 스프레드가 이격이 축소해서 지피엠이 감소했다고 말씀 설명드렸잖아요. 추가적으로, 어, 비용 측면에서 높게 증가한 내용이 있는지 항목이 있는지 체크를 해봤습니다. 체크해봤더니 역시 이십이 년 일 분기 한 가지 항목이 이렇게 높게 급증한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급여하고 감가상각비, 포장비 세 가지 항목들은 크게 뭐 변동이 없고요. 유틸리티비라고 그래갖고 수출 관련해서 재비용이 이십이 년 일 분기에 역, 이십 년 일 분기 이후 역대 최대 비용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수출 비중이 높기 때문에 관련해서 비용이 이십이 년 일 분기에 좀 높게 처리된 걸로 파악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그린케미칼의 히든스토리에서 간략, 간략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포스코케미칼이 지엠하고도 상당한 규모의 계약을 이차전지 관련해서 계약을, 계약을 체결했잖아요. 그 다음에 또 하나, 오늘 하나 또, 어, 이차전지 관련해서 추가적으로 롯데케미칼이 대규모 미국 쪽에 대규모 사업 법인 설립이라는 기사가 떴습니다. 보시면은 금일자, 아, 어제자네요. 어제자. 롯데 배터리 매터리얼 유에스에이 코퍼레이션 자기 자본의 약 영 점 구 퍼센트 천삼백팔십억 취득 이렇게 떴잖아요. 관련해서 이에 관련해서 뭐 조일 알루미늄 뭐 그런 알루미늄 기업 주식들이 종목들이 오늘 시세가 좋다, 좋더라고요. 보니까요. 해당 기사 내용이고, 이 해당 기사 내용에 보시면은 말미에 이런 기사가 있습니다. 롯데케미칼은 앞서 지난해 오월 대산공장에 이천백억 원을 투자해서 국내 최초 배터리용 전해액 유기용매 제품인 이씨와 디엠씨 공장을 건설할 것이라고 밝힌 바 있다. 예? 국내 최초 제품이, 근데 국내 최초 제품이 롯데케미칼이 아닙니다, 사실. 아까 서두에 그 그린케미칼의 그 네 가지 주요 제품 설명드렸잖아요. 그 중에 포함된 게 이 디엠씨입니다. 그리고 실질적으로 이씨도 그린케미칼이 현재 생산하고 있습니다. 국내에서 이씨하고 디엠씨를 생산하는 기업들은 딱 두 개 있는데 그린케미칼하고 롯데케미칼입니다. 이 관련해서 롯데케미칼이 작년에 오월 이십일 날 신규 시설 투자 공시를 했고요. 전기차 배터리 전해액 유기용매 생산시설 투자 이억 천백억 원. 미국에, 미국의 또 오늘 금일자 투자한 금액보다 이게 더 높잖아요. 자기 자본 대비 일 점 오 퍼센트, 아까는 영 점 구 퍼센트였는데요. 당사 이오 유도체 사업을 기반으로 한 전기차 배터리 소재 사업 참여. 그래서 이씨와 디엠씨 생산시설을 신규 투자하는 겁니다. 다음으로는 그린케미칼 관련해서 올해 초에 삼월 달에 나왔던 기사를 하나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그린케미칼 전기차 배터리 시장 진출 화려한 출사표. 그래서 이차전지 전해액 첨가제 및 전해질 관련 소재 제조 및 판매업 사업 목적의 추가 승인 받을 예정이라고 삼월 이십일일 공시했고요. 사업 목적 명시된 이차전지 관련 제품은 이씨와 디엠씨, 롯데케미칼의 이씨와 디엠씨하고 같습니다. 전해액에 투입되는 유기용매고요.
지금 기존 제품입니다. 이씨하고 디엠씨는요, 그린케미칼에. 그럼 롯데케미칼하고 이렇게 롯데케미칼을 왜 이렇게 같이 연관기사를 띄웠냐 보시면은, 그린케미칼은 당사는 이천팔 년 및 이천십이 년에 롯데케미칼과 중간원료인 디엠씨를 각각 십오 년간 장기 공급하기로 계약을 체결함에 따라서 당사에서 제조하는 디엠씨를 인도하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디엠씨는 그린케미칼에서 생산하는 디엠씨는 현재 롯데케미칼로 납품되고 있다. 그걸 설명드리고 싶어서 이 위에 롯데케미칼과 연계시켜서 설명드렸습니다. 그리고 음, 다시 사업보고서를, 그린케미칼 사업보고서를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정관을 이십, 이십일 년, 이십이 년 삼월 십오 일 나온 이십일 년 사업보고서고요. 정관에 보시면은 이차전지 전해액 첨가제 및 전해질 등 관련 소재 제조 판매업을 사업목적 추가를 승인받아서 추가를 시켜놨습니다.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그린케미칼에 관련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요약을 하면은 매출액 측면에서는 역대 최대로 긍정적이다. 그리고 P와 Q 측면에서도 P, Q 측면에서 양쪽으로 다 같이 상승하는 더욱 긍정적인 모습이다. 다만 관건은 이익률, 이익률이다. 만약에 지금 그 원재료 가격이 국제유가와 연동되기 때문에 이십이 년 일 분기에 이렇게 또 봤잖아요. 근데 지금 최근에 이십이 년 일 분기 대비 국제유가가 하락하는 추세성을 보이잖아요. 그래서 C 측면에서도 이십이 년 삼 분기나 이십이 년 사 분기는 좀 긍정적이지 않을까 대략적으로 추론이 가능합니다. 매출액 추세는 계속 트렌드는 계속 상향 추세고요. 그래서 현재 해당 기업은 주식은 종목은 제가 직접 보유하고 있어갖고요. 일단은 주주 편향적인 성격의 내용이 담겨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유의해 주시고 매수 매도 추천은 절대로 아닌 걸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해당 내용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용 중에 일부 오류가 있을 수 있으며 해당 내용의 모든 판단 및 투자 결정에 대한 책임은 해당 내용을 읽으신 투자자에게 있음을 알려드리고, 제가 비록 보유하고 있지만은 해당 기업의 매수 매도 추천은 절대 아님을 알려드립니다. 감사합니다.